근데 문제는 띵의 이엠피가 왔기 때문에 힐러진은 안 맞았지만 네, 포커싱에 녹아내렸어요.
어, 띵 이엠피 체력이 빠지고 있습니다. 러너웨이.
뭐 슬라임 선수가 자 스티치를 또 잡았어요.
어, 디케이!
어!
디케이.
아, 지금 세 번째 다운되고 있는데.
이거는 가져오겠는데요.
예.
슬라임 선수가 잡혔기 때문에.
그리고 어, 코마 선수의 소리방벽까지.
어,
네.
네. 자, 융화가 사용된 상태에서 로아 선수가 없는 전투거든요.
어, 학살 해킹 좋아요.
자, 학살자누가
자, 들어가면서 네.
그렇죠.
자, 그렇습니다.
팔십일 퍼센트거든요. 콩두가 너무 욕심 안 부려도 되는데, 와, 짜누!
아, 이걸 자, 트와일라잇 융화.
네.
이제 승부는 어느 솜브라가 제일 먼저 이엠피를 모으느냐인데, 와!
융화 먼저.
아, 네, 로아 루피.
로아 루피.
슬라임이 소리방벽을 찍긴 했는데 조금 늦었어요.
네.
타이어가 갑니다.
자리 그대로 네. 타이어 출발.
대박!
아, 범퍼와 타이어 출발 위쪽에서 입구 쪽 화물 근처 위에서 떨어지는데 위에서
아, 네. 자, 뒤쪽으로.
어!
아, 맵이 아, 이 블리자드 월드거든요.
이엠피 잘
이엠피 잘
네.
들어갔어요.
이엠피 다 맞았어요.
들어갔습니다.
다 맞았어요.
아, 거점을 밟은 상태에서 이겨야지.
예.
어!
와!
저 위치에서의 학살.
와, 하기 때문에
타이어 출발.
자, 어디에 있는지는 알거든요.
어!
아!
아, <laughs> 딸 이엠피.
근데 슈비!
자, 근데 슈비. 자, 그 다음에 이엠피. 자, 이엠피.
바로 이엠피.
자, 이걸 스티치가 이엠피, 어, 저 학살 이엠피 쓰고 난 이후에 스티치가 루피를 자르는데 성공을 했거든요.
네.
더 갑니다.
야! 야,
자,
마무리!
여기서 루피.
루피.
근데 아, 이엠피 자폭에 말끔하게 들어가면서 범퍼 선수가 원시의 분노 써서 버텨주는 동안에 슬라임 선수가 합류하는 그림이 돼야 되는데, 와, 범퍼!
아, 네.
야, 들어왔죠. 자, 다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엠피 이 타이밍에 어, 초월 왔어요.
네.
근데 메카가 터졌어요.
자, 추월로 맞대요.
네, 슬라임도 일단은 먼저 잡힌 상황이었었기 때문에 초월을 썼지만 예, 인원 차이는 어쩔 수가 없고요.
네.
이후에 누군가가 잡히냐 관건인데 러너웨이 쪽에 힘이 빠집니다.
어!
아, 자, 이 펄스, 펄스 부착도 잘 버텨냈고, 자, 앞라인에다 이엠피.
선수가 모두 차 있는데. 자, 타이어 출발.
와!
어! 야, 티치 학살을.
아,
이거는 막는 그림으로 가죠.
예.
이야, 띵 선수가 확실한 정리를 해주고 있네요.
아, 끝까지 따라가면서 지금은 뛰기 정리를 했기 때문에
범퍼 사나요? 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범퍼가 살고 여기 전술조준경이 옵니다. 학살의 이엠피와 더불어서 스티치!
일단 시간은 추가 시간.
어, 옆쪽에서 티치!
아, 스티치가 사망!
와, 디케이!
자, 이거 디케이가 범퍼를 또 이엠피!
자, 추가
이엠피 먼저
자,
시간.
쓰면서 정리합니다.
이엠피까지!
자, 추월로.
자, 도망갔고, 자,
와, 스티치!
어우.
루피! 디케이 도와주러 오는 그 루피까지 지금은 스티치가 잘랐거든요.
예.
다시 디케이까지! 자, 스티치!
스티치 삼 킬!
짜루!
어, 야.
아, 워낙 킬이 많이 났고 뒷선을 완벽하게 지금 방벽 뒤를 잡혔기 때문에 자,
자,
네, 메카는 터졌어요.
용의
들어가죠.
메카는 터졌어요.
지금 들어갔어요, 학살.
자, 그 와중에 희생자가 만들어졌고 초월 범위밖에서 야, 학살!
자, 뒤쪽. 어, 어.
타이어로 한 턴 끌고 그 이후에 이제 겐지 트레이서로 바꿔서 상대 위도를 물러가는 게
자, 위치.
어, 범퍼!
좋을 것 같은데, 자, 띵을 일단 잡았어요.
어.
전투 결과 너무 좋습니다.
자, 용검 들어왔고.
아, 범퍼.
자, 노의 입장에서는 어,
오, backdoor, backdoor.
야, 이거는
Backdoor!
자, 이거 backdoor, backdoor.
야, 스태시.
알아서요. 봤어요, 봤어요. 코마, 아, 못 봤나요?
자, backdoor. 아니 아니 못 봤어요, 못
야, 계속 밀고 있어요.
코마 못
봤어요.
오!
봤나요?
자, backdoor, backdoor.
계속 밀고 있어요. 어!
아, 못 봤어요. 이제
뒤에서
아, 봤어요, 봤어요,
봤습니다.
뒤에서.
이제 이제.
봤어요.
야!
자, 이러는 와중에 만약에 아!
아!
야, 이렇게 되면
자, 소리방벽을 일단은 쓰기는 했습니다만은 스티치가 계속 딜을 하고 있고,
네.
네.
자, 학살 용검
디케이!
자, 학살의 용검으로
이엠피를 썼습니다만, 아, 디케이,
뭐죠? 디케이!
오!
어, 디케이 보세요. 디케이가 사 킬 만들어내면서
이야!
어,
자,
모이라가 먼저 잡히면 힘든 건 마음같아.
어!
학살 로도 그랩. 어, 먼저 걸었어요.
자, 돼지분쇄, 오,
대지분쇄 잘 들어갑니다.
아우!
상대, 네, 범퍼
야, 스티치의 리퍼 그리고 학살 로도구까지. 짜로.
여기에서 패배를 하게 되면은
어, 디케이는 케어하기 힘들 수도 있겠는데요.
자, 아, 트와일라이트 자루,
아! 이야, 디케이와 코마 선수가 동시에 잘렸어요.
네,
아, 오늘 학살 선수의 해킹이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자, 이엠피 앞쪽에서
아, 근데
자,
발동.
먼저
들어가면서
자,
쓰면서
자,
소리방벽으로
카운터.
융화까지.
카운터를 잘 쳤거든요. 융화 소리방벽 다 터졌습니다.
어!
근데 루어를 잡았고, 자, 앞쪽에서 해킹 잘 들어갔거든요.
아, 슈빌 해킹! 슈빌!
자, 거점
아,
슈빌까지.
들어갔어요.
리필 못했어요.
자, 러너웨이가
야, 루어 슈빌 메카 터졌고
쓰러집니다.
러너웨이가 갑니다.
슈빌 어,
러너웨이가.